안녕하세요. 경규랑 요리랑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좋아하는 땡초 멸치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들어가는 재료는 멸치 깐 거 200g입니다. 200g에 청양고추 5개, 마늘 5개입니다. 일단 슬라이스를 다 해놨습니다. 빨간 고추도 하나 준비했습니다. 먼저 후라이팬이 잘 달구어졌습니다. 자, 멸치를 넣고 아삭아삭하게 볶아주겠습니다. 멸치가 잘 볶아졌습니다. 밑에 찌꺼기들이 갈색이 나면 다 볶아진 거거든요. 자, 멸치를 다 덜내면 밑에 찌꺼기들은 버리면 됩니다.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2스푼 정도 넣습니다. 다음은 마늘을 넣고 좀 볶아보겠습니다. 마늘이 조금 볶이면 청양고추를 넣고 볶겠습니다. 빨간 고추도 같이 넣겠습니다. 야채가 다 볶여졌습니다. 불을 낮추고 고춧가루를 2스푼 넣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불을 꺼도 됩니다. 왜냐하면 고춧가루가 타기 때문에 프라이팬에 있는 열기 갖고만 해도 다 볶입니다. 자, 고춧가루가 다 볶여졌어요. 그러면 물엿을 한 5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자, 야채에는 간이 안 되기 때문에 양조간장 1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 매실엑기스 2스푼 넣겠습니다. 그러면 물엿이 쫄아들면은 딱딱하기 때문에 물을 한 2스푼 넣습니다. 양념이 팔팔 끓을 때 볶아놓은 멸치를 넣습니다. 멸치를 넣고 저으면 이 수분이, 멸치가 수분을 흡수하거든요. 그러면 안에 국물이 좀 많이 없습니다. 그냥 없고 멸치에 빼 들어가기 때문에 천천히 볶아줍니다. 멸치가 양념을 거의 흡수했습니다. 자, 불을 끄시고 여기에 통깨를 한 스푼 얹겠습니다.
자, 멸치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멸치볶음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매콤하면서 아주 맛있습니다. 식욕이 땡길 정도로 맛있습니다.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경규랑 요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